너 요사이 하라는 글공부는 아니하고 행동이 점점 불량배류로 떨어지니 가통가석한 일이다. 하라는 공부는 아니하고 양주 회암사로 놀러갔다 하니 회암사에는 왜 갔더냐? 효령이 있는 곳이오라 아우를 찾아보러 갔습니다. 세자는 막힘없이 대답했다. 얼굴에는 조금도 황급한 빛이 없었다. 아우를 보러 갔으면 조용히 보고 올 것이지. 기생과 불량배류를 데리고 술 마시며 야류를 쳤더니 그것이 무슨 고약한 행동이냐? 뿐만 아니라 청정세계인 법당 앞에서 소를 잡고 돼지를 죽여서 법계를 더럽게 했다하니 가통할 일이다. 너는 하늘도 무섭지 아니하고 땅도 두렵지 아니하냐? 태종은 노기가 충천했다. 주먹을 들어 사방침을 부서져라 하고 때렸다. 세자는 조금도 두려운 빛이 없었다. 명랑한 태도로 대답해 아랜다. 효령을 경계하느라고 일부러 절 속에서 소를 잡고 돼지를 삶았습니다. 말대답하는 세자를 보자 태종은 더 한층 노했다. 효령을 경계하다니 효령이 너를 경계할 일이지 네가 효령을 경계한단 말이냐? 태종은 더 한 번 화증이 났다. 이번엔 장침을 주먹으로 때렸다. 세자는 눈 한 번 깜짝하지 아니했다. 글에 있는 성현의 말씀을 실천해서 효령을 깨우친 것뿐이옵니다. 세자의 대답은 여전히 태연했다. 태종은 화증이 꼭두까지 올랐다. 뭐? 글에 있는 성현의 말씀을 실천해서 효령을 깨우치려 했다. 태종은 열기가 고도에 올랐다. 어체를 벌벌 떨었다. 성현의 글에 불도는 이단이라 했사옵니다. 지금 효령은 허무정멸한 이단 속의 고혹이 되어 부모와 처자를 다 버리고 출가승이나 다름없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삼강오륜을 모르는 그 일이 딱하와 일깨워주려 한 것이옵니다. 만약 그러한 본이라면 조용히 말로 타이를 것이지 철속까지 들어가서 소를 잡고 돼지를 잡는 해거는 무슨 고약한 짓이냐? 보통 말로는 듣지 아니하므로 그 같은 격한 짓을 했사옵니다. 그러나 형을 죽이고 아우를 죽이고 조카를 죽이는 짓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옵니다. 태종은 기가 막혔다. 자기의 죄상을 들추는 것이다. 할 말이 없었다. 나가거라! 고함쳐 소리쳤다. 세자는 쓴 웃음을 머금고 돌아섰다. 세자는 그의 아버지 태종이 방석, 방번, 방간이며 방간의 아들과 매부 이재를 죽인 것을 정면으로 야유해서 부왕의 말문이 막히도록 한 것이다.